안녕하세요. 저는 사조 김수선 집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제 곁에 항상 존재하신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체험한 것에 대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지난 유월 저희 남편이 미국으로 선교를 갔을 때 저에게 있었던 일입니다. 어, 남편이 선교를 가고 하루 이틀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벌써 버겁기 시작했습니다. 입덧은 더 심해졌고 아이들은 평소보다 서둘러 보내는데도 직장에 늘 오 분씩 지각하게 되고 직장 동료의 갑작스런 병가로 인해 제 업무가 훨씬 늘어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나름 마음먹고 대비했지만 어, 일상이 예상대로 흘러가 주지 않았고 예기치 않은 일의 연속이 되며 체력이 금세 바닥났습니다. 제가 너무 힘이 드니까 선교간 남편을 원망하는 마음이 들었고 놀러 간 것도 아니고 선교 간 것인데 응원해주지 못할 망정 마음 하나 편하게 해주지 못하는구나 하는 자책과 함께 순식간에 저의 마음을 놓쳐버리고 우울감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문득 산딸기가 먹고 싶어서 어디서 파는지 잠깐 검색하다가 다시 바빠서 접고 정신없는 하루를 보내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제가 먹고 싶었었다는 것조차 잊고 아이들 먹은 저녁상을 치우고 있는데 송원이가 친구 엄마가 주셨다며 산딸기를 받아왔습니다. 빨간 딸기 바구니 속에 수북히 담긴 산딸기를 보면서 그때야 아, 내가 이거 먹고 싶었지 하면서 생각이 났습니다. 갑자기 울컥하며 아, 하나님이 보내주신 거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씻지도 않은 산딸기를 한 움큼 입에 집어넣었는데 <laughs> 너무 맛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와, 하나님이 정말 나의 필요를 채우시는 분이구나 하는 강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또 다시 새 힘을 얻어서 하루를 보냈는데 또 하루 일과가 끝날 무렵 힘들면 남편 생각이 나고 한 명이 없을 뿐인데 적막하고 쓸쓸한 집이 된 것 같은 생각마저 들며 다시 정서적 고갈이 시작되었습니다. 눈물이 주르륵 흐르고 있는데 그때 마침 전화가 한 통 걸려왔습니다. 평소에 통화를 주고받은 적이 없는 우리 교회 집사님이 전화를 주셔서 놀랐습니다. 남편 선교 가고 아이들 데리고 어떻게 지내고 하나님 어떻게 지내는지 하나님이 마음 주셔서 전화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또 쿵 하면서 와, 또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너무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제 상황을 잘 아는 친한 분들이 전화 주셨으면 이렇게까지 생각되지 않았을 텐데 평소 교류가 없던 분이 주신 전화라 더욱 하나님이 위로하시는 것 같이 다가오고 제가 우는 모습을 마치 하나님이 지금 보고 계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더 큰 위로로 다가왔습니다. 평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라고 알고 있었던 부분인데 내가 순간순간 인식하며 살고 있지 않았구나를 깨닫게 되었고 내가 하나님보다 남편을 더 많이 의지하고 있었다는 생각이 들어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수선아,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단다. 네가 무엇을 보고 있는지, 필요로 하고 있는지 내가 다 알고, 알고 있고 그것을 공급하고 있단다. 그것이 물질이든 정서이든 너는 더 이상 부족하지 않다. 왜냐하면 내가 너와 한순간도 떨어진 적이 없기 때문이야. 나는 네 곁에 이렇게 든든히 존재하고 있다. 그러니 혼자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나는 너와 지금 함께하고 있어. 하나님은 저의 곁에 항상 함께하시며 저의 필요를 지금 즉시 채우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 아빠 하나님은 저를 돌봐주시는 것을 기뻐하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최근 목사님의 룻기 설교에서 흉년에도 이삭을 남겨두라는 하나님 말씀을 들으며 위의 일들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아, 내가 그때 누군가의 이삭으로 물질적, 정신적 공급을 누렸구나 하는 새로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나도 하나님이 채우시고 돌보시는 통로가 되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평소 유난히 친한 사람들과만 교류하고 나누고 있는 저를 돌아보게 되었고 그것들을 확장시켜 나의 나눔이 아닌 하나님의 통로가 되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줄 수 있을 때 주고 싶은 사람들과 나누는 작은 세상에서 눈을 들어 내가 줄 수 없는 상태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와 늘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풍요를 의지하여 물질적인 것, 정서적인 것을 흐르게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이 제 곁에 항상 존재하신다는 것에 대한 믿음은 제 삶의 두 가지를 변화시켜 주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저의 모든 영역을 매순간 돌보시니 삶의 많은 부분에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나도 하나님과 함께 있어드리고 싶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어디를 보고 계신지, 무엇을 하고 싶으신지 물어 함께하는 삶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원함의 통로가 되고 싶다는 것입니다. 저의 체력적, 물질적, 정서적 흉년에도 마음껏 꺼내 쓸 수 있는 하나님의 풍요로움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시선이 오늘 누구에게 머물러 계신지 함께 보며 하나님과 함께 있어드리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시니 모든 결핍과 고갈은 이제 저에게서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저의 시선은 나만의 삶을 사느라 종종 되던 삶에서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하는 하나님 나라의 삶으로 옮겨졌습니다. 남편만 선교지로 부르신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저도 선교지로 불러주셨다는 것을 간증을 준비하면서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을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사랑으로 때때마다 채워주셨으니까요. 저의 좁은 시선을 확장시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의 모든 것에 공급자이시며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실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드리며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